종목은 루트로닉이고요. 26,500원에 비중 22%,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꼭 상담 받고 싶어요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오늘 종가는 24,700원입니다. 자, 시청자님 매수가는 26,500원대로 좀 고점, 최근에 고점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하신 것 같고요. 이 루트로닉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로 또 실적이 좋다 보니까 역시나 또 올해 들어서 상승 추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 실적도 굉장히 또 좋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전문가님, 이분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전략이 좀 괜찮을까요?
일단은 비중이 사실 조금 큰 편이기도 하고 지금 뭐 낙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저는 추가 매수는 권해드리지는 않겠고요.
네.
대신에 좀 홀딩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위주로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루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곧 있으면 대중교통에서도 우리가 마스크를 벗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꼽히고 있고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네.
미용 의료기기와 관련해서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미용 의료기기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실적 개선이 직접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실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번에 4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전년과 대비를 했을 때 200억 원 넘게 증가한 매출액을 기록을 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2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소폭 증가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뭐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매력도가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보유를 하면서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제시해드린 거고, 무엇보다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업종 PER에 비해서도 다소 저평가돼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적정 주가를 찾아 나가기 위해서 주가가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저는 추가 매수보다는 조금 더 목표가를 상향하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조금 비중이 크다는 게 약간은 아쉬운 면이 있기는 한데요.
네.
지금 관점에서는 마스크 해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전고점 부근인 27,650원 구간대 그 부근에서 절반 정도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머지 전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22년에 이 29,000원대가 넘어섰습니다. 근데 29,000원 구간까지 잡고 봐도 저는 충분히 좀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다만 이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을 경우에는 강하게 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서 29,000원 부근대, 그 부근대에서 2차 목표가로 잡고서 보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고점 부근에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는 심리적인 저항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2차 목표가는 전고점, 그러니까 작년 고점 부근인 29,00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면서 전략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 전략을 권해드렸고요. 일단 전고점인 27,650원에서 절반 매도 전략, 그리고 다음으로 2차 목표가 29,000원 제시해드렸습니다.